안녕하세요. 매일 그리는 좋은 습관 데일리드로잉의 디디입니다. 오늘 디디와 함께 임금님, 왕을 그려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임금님의 얼굴부터 그려줄게요. 수염과 왕관 사이를 그릴게요. 먼저 니은자를 그려주고요. 이쪽도 역시 반대로 니은자를 그려줘요. 그리고 코를 그릴게요. 둥그런 복코를 그립니다. 위에 부분은 왕관을 씌워줄 거라 잘 연결해줘요. 왕관 아래쪽에 눈썹 조금 처지게 그리고요. 눈도 찍어줄게요. 이제 임금님의 왕관을 그려볼 건데요. 왕관은 뾰족한 곳이 세 곳이 되게 그릴게요. 그리고 왕관에 십자가 무늬를 쭉 그려 넣을게요. 이렇게 사이사이에도 그려주세요. 임금님의 왕관 윗부분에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 가장자리를 연결해주세요. 가운데 푹 들어간 곳까지 이렇게 가운데 선도 3개 연결했어요. 이제 임금님의 왕관이 되었고요. 수염을 그려줄 거예요. 이 뒤쪽에 머리를 일단 그리고요. 수염은 3번 크게 그릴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남은 두 번을 연결해 줄게요. 한 번, 두 번. 임금님의 얼굴까지 완성되었어요. 이제 임금님의 목걸이를 그려줄게요. 목걸이 줄 두 줄씩 그리고 메달 같은 펜던트를 동그랗게 그려요. 가운데 역시 십자가를 그리고 저는 점을 찍어서 장식을 해줄게요. 이제 임금님의 볼록한 배를 그릴 건데요. 목걸이 살짝 아래선까지 그려서 연결을 해줘요. 바지 역시 펑퍼짐하게 그리고 신발만 이제 그리면 되는데요. 바지를 마무리한 끝선에 간단하게 신발이 있다는 것 정도만 표시해줘도 충분해요. 이제 가운을 그릴 거예요. 이 옷 쪽 옆으로 긴 선을 따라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가운이 뒤로도 지나가겠죠? 이쪽 역시 이렇게 그려요. 그리고 십자가 무늬를 이쪽에도 계속해서 그려놓을게요. 이쪽 역시 이제 팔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차렷하는 자세로 그리고요. 소매 밑단 역시 이쪽에도 십자가를 두 개 정도 그려 넣어줘요. 그리고 손은 잘 안 보이니까 둥글게 그려주면 임금님이 완성되었어요.